광주시가 5개 자치구와 함께 새해 1월 한 달간 광주 상생카드 10% 한시 특별 할인을 추진합니다. 이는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긴급 처방으로 광주시는 5개 자치구와 협력해 1월 한 달간 광주 상생카드 할인율을 기존 7%에서 10%로 상향 조정하기로 했습니다. 특별 할인에 따른 지원 비용은 약 100억 원으로 예상되며 이용자는 내년 1월 1일부터 31일까지 1인당 선불카드와 체크카드 통합 50만 원 내에서 10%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선불카드는 10% 할인된 금액으로 즉시 구매나 충전이 가능하며 체크카드는 1월 실제 사용 금액에 대해 후 캐시백 형태로 할인이 지원됩니다.
이번 상생카드 특별 할인은 지역 내 소비 촉진으로 자영업자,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와 함께 광주시는 연매출 5억 원 이하 가맹점을 대상으로 광주 상생카드 결제 수수료 전액 지원 사업도 이어갈 방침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김서경입니다.